네, 오늘도 우리 구독자님들께 관심을 가지시면 좋으실 것 같은 종목이 있어서 또 이렇게 추천주로 돌아왔는데요. 오늘 우리 구독자님들께 추천드리기 위해 가져온 종목은 바로 금양그린파워이고요. 금양그린파워는 국내외 플랜트 전기공사 수행 및 신재생 에너지 발전 사업 개발 등을 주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습니다. 주요 사업 분야는 신재생에너지 발전소에 필요한 전기 개장 공사를 수행하는 신재생에너지 사업, 국내외 화공 및 산업플랜트 전기공사 사업, 신재생에너지 설계 및 플랜트 발전소 경상정비 등 용역사업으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특히 금양그린파워에서 영위하고 있는 플랜트 전기공사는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대적할 곳이 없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왜 우리 구독자님들께 금양그린파워를 추천드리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볼 거고요. 그래서 금양그린파워 앞으로 어떠한 상승 호재로 지속적인 상승이 나와줄지 그 재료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금양그린파워 앞으로 그래서 어느 시점에 진입을 하셔야 큰 수익을 보고 나오실 수 있는지 그 진입 구간까지 모두 이번 영상에서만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요. 영상 고정하셔서 끝까지 시청해 수익에 도움이 되는 정보, 돈 벌어가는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에 대한 내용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금양그린파워 주가 강세가 나와주면서 급등이 나와주었는데요. 오늘 금양그린파워의 주가 강세가 나와준 이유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차기 대권 선호도 상승과 그의 신재생에너지 정책 강조에 힘을 입었기 때문입니다. 이 대표는 차기 대통령 적합도 여론조사에서 적합도 사십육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며 압도적인 일 등을 했는데요. 공동으로 이 위인 조국과 한동훈 대표와의 큰 격차를 보였고요. 수도권에서는 오십오 점 사 퍼센트, 충청권에서 육십일 점 이 퍼센트의 높은 지지율을 받았고 보수 텃밭으로 알려진 대구, 경북에서도 사십사 점 팔 퍼센트의 지지를 얻어냈다라는 데 유의미한 부분이라고 보여지기도 하네요. 따라서 이런 이재명 대표의 정책 관련 이슈에 주가 강세 보여주고 있고요. 이 대표는 신재생 에너지 정책과 관련해 국가 주도적으로 에너지 고속도로를 구축하고 대규모 투자를 통해 일자리를 창출하며 지속가능한 미래를 열어야 한다라고 강조를 했죠.
이러한 정책 방향은 금양 그린파워와 같은 신재생 에너지 관련 기업들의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께 신재생 에너지 관심을 가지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제시해드리는 금양그린파워 진입가격 구천육백오십 원 선까지 지속적으로 모아가시라고 말씀드리고요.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추천 종목을 드리고 있기는 하나 이제 매수를 한 이후부터는 구독자님들께서 주가 대응을 진행을 하셔야 하기 때문에 너무 많은 물량으로 매매를 하시는 것은 꼭 지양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아주 특별한 기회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 기회 놓치지 말고 꼭 잡으셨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매일 하는 일이 차트 들여다보는 일이다 보니 자연스럽게 급등할 차트도 눈에 훤히 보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런 차트의 흐름을 보여주는 종목, 유가 증권시장에 상장된 삼천 개의 종목들 중 정말 흔치 않게 나와주는 패턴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요 며칠 눈독 들이고 있었던 종목들 중 딱 억대로 수익을 볼 수 있겠다 싶은 타점을 포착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기회는 정말 흔치 않고요. 그래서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공개해드리기 위해 딱 지금 시점에서 이렇게 공개하고 있으니까요. 꼭 이 종목 받아가셔서 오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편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종목 바로 뒤에 보이시는 이 종목인데요. 이 종목 세력의 대량 매집 흔적이 발견이 되었고 현재 제 예상으로는 주식시장을 뜨겁게 달구었던 신성 델타테크보다도 더 높은 수익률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식하는 분들이라면 신성 델타테크를 모르시는 분들 없으시겠죠? 초전도체 관련 종목으로 작년 여름 만 원대였던 종목이 무려 십팔만 원까지 상승했었던 그냥 괴물과도 같은 종목이었고요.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께 추천드리려고 하는 이 종목은 무려 신성 델타테크보다도 더 높은 상승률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라는 것입니다. 최저점이 다져졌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시면 저점에서 매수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열 배가 뭐냐, 스무 배 이상 가능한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세력들이 대량으로 매집을 하게 되면 필히 흔적을 남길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차트는 돈이 들어오고 나오는 내역이 남는 역사이기 때문이죠. 다년간 주식장을 지켜보면서 세력들이 매집을 할 때 남기는 이 흔적들을 제가 캐치해냈는데요. 그 남기는 흔적들은 신성 델타테크뿐만이 아니라 금양과 이브이 첨단 소재, 자이글에서도 포착을 했었습니다. 꾸준히 N년 이상 매집을 진행하다가 결정적으로 대량의 매집 흔적을 남기고 나면 어김없이 무서운 추세로 상승하는 흐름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이 종목 또한 N년간 저점을 다지면서 대량의 매수세 이어오고 있었고요. 제가 이 종목은 앞서 말씀드렸던 종목들보다도 상승률이 훨씬 더 높을 거다라고 예상하는 이유, 모아오던 거래량의 앞의 종목들과는 차원이 다르게 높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라는 사실입니다. 현재 딱 이렇게 이 시점에서 저점을 터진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조만간 바닥을 다진 주가를 급속도로 끌어올릴 문 앞에 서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하게 이 종목으로 어떻게 오억을 벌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현재 만 오천 원대 저점 다진 종목이고요. 현재 만 오천 원대인 이 종목을 잡으시면 세력들이 원하는 목적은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런 느낌 절대 아니겠죠. 최소 이천 퍼센트 이상은 가져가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만 오천 원에 이천 퍼센트 오르면 삼십만 원 이상입니다. 약 이천 주 정도 매수하시면 나중에 매도했을 때 오억 달성 가능하고요. 만 오천 원에 이천 주면 삼천만 원입니다. 미쳤냐? 삼천만 원이 어딨냐? 지금 당장 삼천만 원만 만들 수 있어도 감지덕지다 하시는 분들, 네, 당연히 있을 수 있습니다. 삼천만 원 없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설마 준비한 게 없을까요, 여러분? 우리 구독자님들, 저를 너무 얕봤습니다. 일단 나는 삼천만 원부터 만들어야겠다 하시는 분은 영상 시청 조금만 더 지속해 주시고, 나는 지금 삼천만 원 정도 자금이 충분하다 하시는 분은 지금 거래량이 근래 들어 역대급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바로 빠르게 저에게 문자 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이 종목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가 제 번호입니다. 지금 바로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오육 사칠칠오로 지금 잠깐 영상 일시 정지하셔서 주디라고 보내주세요. 바로 이 종목명과 매수 시기, 급등 시기 함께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종목 안내드리는데 금전은 요구하지 않으나 대가는 조금 바라는데요. 제 주식 채널 유명해지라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보내셔가지고요. 상승 직전에 남들보다 먼저 이 종목 받아가셔서 저점 잡으셔가지고 꼭 오억을 획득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는 바로 이어서 삼천만 원 시드 만들기 원하시는 구독자님들을 위해 준비한 종목입니다. 단기간에 급전이 필요할 때 상한가 종목처럼 짭짤한 종목이 없죠. 여기에 해당하시는 분들 꼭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제일 먼저 오억 만들기 프로젝트 하기에 내 시드가 너무 적으신 분, 손절 없이 매일 이십 퍼센트 이상 삼십 퍼센트 수익이 보고 싶으신 분, 본업 때문에 주식시장에 계속 집중을 하실 수가 없으신 분, 주식시장은 항상 내 매매의 반대로만 움직이는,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날아가는 이러한 비극적인 매매가 지속되시는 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냥 다 필요 없고 아바타 매매로 매일 익절하고 싶으신 분, 정말 꼭 집중을 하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매일 상한가 한 종목 받아보셔서 매일 손절 없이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 최대 삼십 퍼센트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으로다가 제가 매일 안내해 드릴 겁니다. 언제 안내해 드릴 거냐면은요, 매일 아침 여덟 시에 안내해 드리면 우리 구독자님들은 동시호가 시간, 매일 장시작 삼십 분 전, 그리고 장 마감 후 십 분 동안 흔히들 종가 베팅이라고들 하죠. 시간 내셔서 매수, 매도 걸어 놓으시고요. 기다리시면 우리 계좌에 매일매일 삼십 퍼센트의 수익이 쌓여가는 마법을 직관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사실 저처럼 주식쟁이가 아닌 이상 주식시장에 매달리고 집중을 하실 수가 없으신 게 바로 본업이 있으신 분들일 텐데요. 그런 구독자님들과 더불어 손이 느리신 분들은 치열한 주식장에서 정확한 가격에 매도, 매수 하시기도 많이 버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고 그냥 제가 제시해드리는 매수 가격, 매도 가격만 입력하시면 매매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제가 매일 아침 여덟 시 종목명과 매수 가격, 매도 가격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매일 수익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이쪽이 더 좋겠다 하시는 분은 지금 바로 상단에 제 번호 적혀 있죠. 공일공 팔공오육 사칠칠오로 주디 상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매일 아침 여덟 시 종목명과 매수 가격, 매도 가격 안내 드릴 거고요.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벌고 나오시면 됩니다. 시드가 적으신 분들이 단기간에 빠르게 불려 나갈 수가 있는 방법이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하루라도 빨리 참여하셔서 더 많은 시드 만들어 가시기 바라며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로 문자 보내주세요. 더불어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보통 정보를 얻을 때 뉴스 기사나 유튜브 영상 등 대부분 한 발 느린 정보 받아보고 있을 텐데요. 이런 개인 투자자들을 위해 유튜브 영상이나 공개적인 곳에서는 말씀드리기 어려운 숨겨진 정보, 다양한 내용을 공개해드리기 위해 만든 주식정보 소통 채널이 있습니다. 유튜브 같은 곳에 올라가는 내용에는 어느 정도 제한적인 내용이 올라가기 때문에 기업에 대해 더 자세하고 적나라한 내용은 올릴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에 대한 내용을 받아보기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상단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오육 사칠칠오로 디딤돌이라고 보내주세요. 지금 바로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통방 입장하시는데 금전이나 대가 요구 같은 거 안 하니까요. 일단 받으셔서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유튜브로 시간이 한참 지난 누구나 다 아는 뻔한 소식 받아보시는 것보다 아무나 알 수 없는 히든 정보 받아보시는 게 주식 매매하시는데 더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장담합니다. 유튜브에 모든 내용 다 올려드리고 싶지만 살다 보면 다 얘기할 수 없는 대나무 숲이 필요한 경우도 더러 있더라고요. 제가 유튜브에 안내드리는 정보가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 이유 충분히 이해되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아직도 문자 안 보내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지금 바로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디딤돌이라고 보내주세요. 지금 바로 소통방 링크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을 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